자, 샌드위치 정리가 뭔지를 볼 거고, 이제 극한에서 마지막 개념이야. 어. 자, 먼저 가정이 하나 필요하거든. 자, 봐봐. 자, x가 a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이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자, 뭐 함수가 뭔지 알파가 얼마인지 관심 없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수렴하는 거야. a라는 점에서. 그러면 이제 a가 아닌 점은 관심 없어. 그냥 a에서만 수렴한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같은 점에서 다른 함수가 이제 또 베타로 수렴한다라고 해볼게. 오케이. 자, 마찬가지로 a에서만 수렴이 이제 보장되는 것이고, 나머지 점은 관심 없고, 뭐 함수가 뭔지 베타가 뭔지 크게 관심 없어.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이제 이 조건이 받쳐질 때, 어, 어, 몇 가지 얘기를 할 수 있거든. 자, 첫 번째, 잘 봐봐. 어, 어, 이 점 A의 우리 수학에서 근처를 근방이라고 해요. 근방. 오케이. 어. 자, A의 근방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가까운지는 뭐 그때그때 다른 거야. 그러니까 A 근처에서, A 근처에서 이 에프엑스보다 이 지엑스가 더 크거나 같잖아. 자, 그러면은 이 알파와 베타의 이 대소관계가 어, 정해지는 거야. 한번 생각해봐. 어, 지금 함수가 A가 더 커. A 근처에서만. 어. 자, 누가 더 클까 그냥 생각해봐봐. 찍어봐라 그냥. 어. 누가 더 클 것 같아? 함수가 큰 게 극한도 크지 않을까? 오케이? 어. 자, 그 추측이 맞고요. 오케이? 어. 그리고 이제 이 등호가 같이 유전, 유전되는 거야. 오케이? 어. 그래서 이 함수의 대소관계가 이 극한값의 대소관계로 그대로 이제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알겠죠? 오케이? 어. 자, 근데, 근데 잘 들어봐라. 이 등호가 없으면 어떻게 되느냐. 어. 자, 등호가 없으면은 얘도 이제 등호가 없을 것 같잖아. 어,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등호가 없더라도 어, 여기는 등호가 무조건 있어. 그러니까 지금 함수끼리의 이 대소관계에서 등호가 이거 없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케이? 어, 극한에 무조건 이렇게 등호가 둘 다 포함이 됩니다. 오케이? 어. 자, 좀 납득이 안 갈 수 있거든. 자, 예를 들어 볼게. 예. 자, 에프엑스를 내가 영이라고 해볼게. 어, 그냥 영. 어, 영인 함수야. 자, 그 다음에 지엑스를 x분의 일이라고 해볼게. 오케이? 어. 자, 내가 둘 다, 둘 다 X가 자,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을 구해볼 거거든. 자, 에프엑스는 어때? 함수가 영이니까 얘는 극한도 뭐겠노?
영,
영이겠지. 에프엑스는 영으로 수렴할 겁니다. 오케이? 어. 자, 이것도 했었거든. 자, 여기다가 우리 x 무한대로 극한 걸면은, 자, 무한대분의 일. 어, 이거 어디로 갔어?
영,
영으로 갔지? 오케이? 어, 봐봐. x보다는, x보다는 x분의 일이 더 크지 않나? 아, 물론 x가 양수일 때. 이해가? 어, 그래서 지금 x가 양수라면 x가 무한대로 갔으니까 음수는 생각 안 해도 되거든. 자, x가 양수일 때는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크잖아, 그지? 근데 지금 극한이 어떻게 됐어? 둘 다 영으로서 같지? 이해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얘처럼 등호가 없더라도 경우에 따라서 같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등호가 있어서 이, 있는 게 아니고 있든 없든 극한끼리는 어, 등호가 있다라는 거야. 되겠어? 오케이? 어, 자, 받아들이시고. 자, 두 번째. 자, 마찬가지 가정에서, 그리고 이제 A의 근방에서, A 근처에서, 자, 에프엑스보다 에이치엑스가 더 크거나 같아. 그리고 에이치엑스보다는 또 지엑스가 더 크거나 같아. 어, 그리고 알파와 베타가 같으면, 같으면, 오케이, 어. 자, 그러면은 이 가운데에 껴있는 에이치엑스 있잖아. 에이치엑스. 자, 얘들의, 아, 얘들이 아니고 얘의 극한이 정해져. 자, 당연히 이제 얘도 A에서의 극한이 결정되는 거야. 자, 너희가 한번 생각해봐라. 할 수 있을걸? 자, 얘랑 얘랑 얘를 끼고 있거든. 그 아래 위에서 압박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어, 근데 얘도 알파로 수렴했고 얘도 알파로 수렴했어. 어디로 갈 것 같아?
알,
그렇지, 알파. 오케이? 어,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 거야. 사이에 껴있으니까. 되겠어? 오케이? 어. 자, 이것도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에프엑스를 x분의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 자, 그 다음에 지엑스를 x분의 이라고 하겠습니다. 간단한 예인 거야, 간단한 예. 오케이? 어. 자, 얘 어디로 수렴? 아, 물론 이제 x가 무한대로 갈 때를 자, 가정하는 거야. 자, 어디로 수렴? 어, 이거 어디로 수렴하냐고?
영,
어, 영. 오케이? 어, 얘도 어디로 수렴?
영,
영. 오케이? 어. 자, 이렇게 이제, 어, 둘 다 수렴했고, 둘 다, 어, 같네? 어, 이럴 때, 어떤 에이치엑스가 영 근처에서 이 에이치엑스, 어, 에프엑스와 지엑스 사이에 껴있다. 그러면 얘도 어디로 수렴?
영,
영,
어, 얘도 같이 덩달아 영으로 수렴한다는 소리야. 납득하겠어? 오케이? 어. 자, 보시면은, 봐봐. 어, 지금 어, 오케이. 어, 그냥 정리합시다. 자, 얘랑 얘 사이에 얘가 껴있으면은, 그리고 얘들이 양 끝에서 수렴해주면 점점 점점 이 에이치엑스를 좁혀들, 쪼아가는, 쪼아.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같은 값으로 수렴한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겠어. 오케이. 어. 정리하고.